예, 와요. 오늘은 오월 오일 월요일이고, 이제 구미에서 이틀날, 셋째 날이긴 한데, 어, 박정희 생가, 박정희 대통령 생가 구경 왔어요. 여기 구미가 박정희 대통령이 고향이라고 하더라고. 출신지. 그래가지고 각종 이 박정희 관련 자료거실이라든지 동상, 테마공원, 생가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둔 것 같아. 일종의 박정희 테마파크지. 와, 따 오늘도 날씨가 좋구만. 국민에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많이 발전했나봐. 집 안쪽이 저긴데, 어, 뒤에 돌면은, 집에서 돌면은 일자문성이 다 보인다고 지금 저러는데, 위에 집에서 찍어줄게.
다 보이는 거야, 정박, 정방.
위에서. 좋네. 어.
집이 막 딱 꼴짝인데.
박정희 대통령 생가 안내비인데 앞에 지워진 내용들이 고자는 다 지워놓은 것 같아. 뭔가 의미가 있겠지? 비석 표지판도 다 새마을운동 그거야. 사랑채. <clears throat> 대폭포 밑에서 그런 것 같아. 오, 여기 다 아는 얼굴들이었구만.
어, 아들.
대폭포 아래에서 우리도 찍고 왔는데 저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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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오, 여기 이 건물 자체는 이제 새로 지었나봐.
다 치웠지, 당연히.
어, 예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초가집이 이렇게 있었는데, 어, 이런 초가집이 있었는데,
어, 이렇게 무너져가지고. 이런, 이런, 이런 데인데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
그래, 그, 그 박정희 대통령도 그 부유하진 않았네.
엄청 가난한 집이지.
엄청 가난한 집이었네. 오, 그랬구나. 닭도 있어, 닭. 진짜 같네, 닭이. <laughs> 옛날에 이런, 이런, 이런 집에서 진짜, 이런 조선시대 사람 나올 법한 집에서 살았다고요.
아이씨, 엄마 이런 데, 사- 이런 데 살았어.
<laughs> 조, 조, 조선, 조선시대구만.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도 이런 데 살았다니까.
어,
어, 이 감나무는.
어.
그래서 마중물에 꼭 넣어야 돼.
마주물을 넣어야지, 안에 넣어야지,
어, 이걸
안에 넣어야지.
해바라기였잖아, 이거는.
어, 이제 돌리면은 물이 이제 물을 땡겨서 나온다고.
그 안에
엄마 안 된다. 대통령 실패다.
이제 올라온다니까 물이 뒤 안에.
엄마 성공이다.
아, 아, 성공이야, 성공.
엄마 대통령 할 수 있다. 어.
<laughs> 오래 걸리네.
어, 그래도 이렇게 요령이 있어.
이게 한번 퍼물려면은.
처음에는,
어,
파이프에
처음에,
어.
밑에 우물을 바닥 있잖아.
아니,
눌러볼까 이렇게 방바닥을.
옛날에 뒤에 박정희 생가 뒤에 공터도 있네. 학생들 여기서, 어, 여기서 양지 바르고 이게 좋네.
여기 좋다.
계곡 아닌데, 꼴짝이 아닌데도 나무도 잘 심어놨고.
꼴짝인데 꼴짝이가 아니야.
어,
그래서 함께해서
어, 어제 향, 향 냄새가 난다 했더니만 추모관이 있었네, 옆에.
음, 추모관.
그니까 깔끔하게 돼 있네.
음.
각종 사진들.
어, 많이 낯설다. 얼마, 얼마 안 된 것 같아. 많이 낯서네.
오.
그 도로표가 십 년도 넘어.
십 년, 그러니까 이사 온 지가 하면 만 육 년이 지나.
에이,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서. 음. 아, 박정희 대통령 내 예상과는 다르게 되게 가난, 가난하셨던 분이었네.
너는 번역에서 쳐봐.
어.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박정희.
지금 또 이거 대나무도 일자 찍은 거 보면 지금 심은 거 같아, 그지?
응, 다 심었어.
오. <laughs> 그리고 박정희 집에서 이제
옛날부터 있었으면 죽어야지, 그지?
야, 일본산이었었어, 옛날에.
풍수학적으로 봤을 때 저 일자문성이, 이 단 일자문성이 쭉쭉 보여가지고 대통령을 오래 할 수 있었다는 그런 해석이 있나봐.
옛날에. 그래서 우리나라 일본산을 뒤에서 일본에서 그런
어, 일자문성 두 개가 쫙쫙 퍼져 있어가지고 박정희 거 하나랑 박근혜 거 하나랑 이렇게 두 개 있나봐.
그러면서
그게 어, 풍수, 풍수학적 해석이래.
조금 기울어진 거는 몰라?
<laughs> 일자문성 두 개.
얘기해줘야지. 음, 야,
연이어 대통령
연이어서, 연이어서 대통령, 대통령 하는, 길게 하는.
음.
나올 수 있다고 그랬어.
어, 그니까, 그니까, 예.
이게 일자까지 그려진다는 게 진짜네.
자,
멋있어, 이게.
응, 응. 대단하다.
지금, 지금이야 이제 전봇대 있고, 산 있고, 나무 있고 하니까 제대로 안 보였겠지만은,
응,
옛날에 완전 바닥에 아 논밭 있고 아무것도 없을 때는 직방이야.
그니까 논밭 있고, 여기가 살짝 고지대잖아, 그리고.
어, 그렇지, 높아.
그래서 엄청 잘 보였을 거야, 저게. 저걸 보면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어, 교사를 하면서 저걸 보고 꿈을 키웠겠지. 야망을 키웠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수원백씨, 박, 박정희 어머니 백남희 씨가 수원백씨인데 나 백경훈 수원백씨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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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laughs>
사념걸판이네, 사념걸판. 응.
이쪽 이제 승모, 승모동산,
작약꽃,
아, 이
어,
어,
자기, 아, 이,
작약
박정희 대통령 탄생 백돌 기념, 박정희 대통령 역사자료관, 박정희 대통령과
아, 이 박,
이밤나무,
이밥나무 이야기 해가지고 여기 구미 돌면서 이밥나무가 억수로 많거든.
음, 음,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옛날에 쌀아갔다 해가지고 모든 국민들이 하얀 쌀밥을
동영상 평양과
땅
먹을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해서 이팝나무를 많이 심었구나.
밥 배불리 먹자고.
어.
이팝나무가 이렇게 화하게 잘 피면,
여기 이 구미 오면 죄다 이팝나무라서 지나다니면서 와 예쁘다 몽실몽실하다 했는데
어, 애민정
예, 그렇네. 정신이 있었네.
난 그래서 왜 여기에 있- 나도 그런 얘기를 해.
그니까 이팝나무가 왜 이리 많지 했는데 그랬구만.
이팝나무가 분명히 나는
다 배불리 먹이려는 박정희 대통령의 생각이 있었네. 역사자료관 가는 길 앞에 각하 동상 있네.
각하. 저 두 사람하고 잘 어울리네, 뒷모습.
어, 사람, 사람 크기랑 비교해보면은 얼마나 크게 만들어줘 진짜 이제.
그렇지, 역사 자료가 그냥 정확히 봐야지.
박정희 대통령 역사자료실에 한번 들어와 보자고.
근데 왜, 왜 이 차를 들어놓지 않나?
우와.
바퀴가 안 닿게. 뒷바퀴가 좀, 왜 들리가 있어?
이야.
뒷바퀴가 있어도 들려있어.
어, 당시 의전 차량. 와, 멋있네. 역시 요, 우와. 아, 여기 전문, 전, 옥상 전망대 사 층.
어, 옥상 정원 좋네. 저 새마을 기념관도 잘 보이네.
와, 저기 아마 저, 저거, 저, 저, 저 마을들은 기념관 그거, 그걸로 만들어 놓은 거겠지? 사람 사는 데가 아니라?
그래, 옛날 옛날 스레트 집하고 함석집하고 내가 올라갔다 왔잖아.
그래. 옛날, 옛날, 어. 그니까. 어, 와, 좋네.
옛날에 그 지붕 개량할 때,
어.
어, 따 일자문성 잘 보이네.
야, 너무 시다.
어. 박정희가 옛날에 보던 일자문성. <laughs> 잘 보이네. 구미 시내도 잘 보이고.
이게 삼 단계라는 거야.
그래, 재, 저기 재밌겠네. 테마파크.
응.
새마을운동 테마파크. 사, 어,
그래, 지붕 개량, 부엌 개량, 뭐 화장실 개량.
하면서 다 했던 업적들 다 보이겠네.
응.
엄마 옛, 옛날에 보던 것도 보고.
응.
가보자. 여기 꽃도 예쁘게 심어놓고.
저가 수많은 업종류, 구미 국가산업단지 조성단지를 포함하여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층에 있는 상설 전시실에 들어왔어.
네, 여기 앉아서
어, 젊었을 때 제오 대 대통령 취임식이 했을 때였나봐. 첫걸음, 근대화를 위한 첫걸음.
육십오 년도 육십오 년.
지금 우리 칠십, 칠십 대, 팔십 대 된 사람들 우리나라에 기껏 갔는데 뼈 살을 갈아넣는 거야.
음, 고속도로. 그치. 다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다 일- 처음부터 어, 몸으로 때워가지고 다 일군 거야.
뼈 살을 몸으로 때워갖고 돈 벌어갖고. 응, 응, 맞아 그래.
돈 벌어갖고 외화 벌어가지고 기술 들여와가지고 지금 있는 기반을 지금 있는 기반을 다 닦은 거지.
응, 어, 어. 그 공장 만들고 그런 거야.
몸으로, 맨몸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칠십 대, 팔십 대
우리나라 수출 주요 품목 중 하나 중 다람쥐 하나 있었대. 다람쥐.
사람들이 애완동물로 선호했다.
<laughs> 어, 애완동물로도 많이 수출하고 오징어, 고등어,
음.
등줄기 색깔이 증평해갖고.
돌. 다람쥐 예쁘잖아.
어, 나
구미다 보니까 구미 공업단지 같은 거 만들어 놓습니다. 이런 거 잘 해놨네. 실제 문서들, 실제 계획도 같은 거 해놓고 깔끔하네.
음.
종합무역상사, 수출, 일하며 배우자, 공업 입구, 어, 이제 자동차도 만들고. 우리 포니, 포니. <laughs> 포니, 포니가 은근히 컸어, 차가.
음.
음, 픽업 트럭 잘 나왔다. 음.
뭐라고
개척과 전진, 포항제철의 기적, 조선산업의 신화, 전자산업의 주역, 자동차 산업의 역사.
이게 진수신 한데 누가 이게 이걸로 내리치는데 계속 안
여기는 이제 유물관이네, 유물관.
망의 기념.
다 그거 잘 보존하고 이런 보존하고 있다는 게 참 중요한 거야.
음, 음.
한미 정상회담 기념.
그, 그, 그거 멋있지, 그죠?
이런 전시관이 없으면 다 없어지잖아.
어. <laughs> 이런 행운의 열쇠들을 많이 받았네. 재밌네. 음.
왜?
잘 해놨네. 역시, 역시 뭔가, 어, 보물들도 많고 잘 해놨어.
근데 역시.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어, 여기 광장을 엄청 크게 잘 만들어놨네. 새마을 쪽, 새마을 운동 했던 거 이런 거 써있네. 새마을 운동 보급된 국가 돼가지고 이렇게 쭉 많이 나와있네.
서로 또 가서 삼 절이네.
사 절까지 있고, 백, 박정희 대통령 연보도 있고.
어떤 때 힘써서 부장을 우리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 식으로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마을 노래는 있는 건 알았는데 이 노래 자체가 박정희 작사 작곡인 건 몰랐네.
건면자조 협동 이것도 시험에 나왔어.
아, 이야.
어, 건면자조 협동. 건면
아야, 아야, 여기 지금 걷고 있어. 양말 벗고 신발 벗고.
응?
여기 신발 벗고 걷고 있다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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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피곤해가지고 다리 지압되나 했는데, 아이고, 억수로 아프네.
응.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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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들은 탈락.
돌이 예쁘네.
엄마 잘 걷네.
돌이 이게 무, 이게 무거워서 그렇잖아.
나 억수로 아픈데. 나 무거워서 그런갑다. 아,
아, 이 돌이 예쁜데?
예, 다 올라왔어. 테마파크. 새마을운동 테마파크. 저 테마 기, 엄청 큰 깃발이부터 흔들린다. 마을 나무 보호수. 그래, 막 볼 건 없네. <laughs> 아, 마샤 미용실.
마샬, 마샬.
산이 무너지고 막 그러니까 이렇게 사방공사다 라라 이상실이래.
어. 아직 만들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아직 완성이 아니라 만들고 있는 것 같아.
그러네.
너무 빨리 왔구만. 한 일 년 뒤에 와야겠네.
응, 동네 사 이런 데서 다 장사하려고 그래 놨어 지금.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장사든 뭐든 다 테마파크 형식으로 만들어 놓을 건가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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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서, 응, 응.
내려갑니다. 어.
여기 나중에 저 앞에 다 이게 지금 장사할 거야.
풍경은 좋아 여기가.
응, 풍경 좋네.
어. 새, 새마을운동 테마파크 빠이빠이. 새마을운동 기하고 행복하고 새마을운동 심볼하고 빠이빠이.
괜찮네요.
어.
같이 사놓게.
구미 여행 끝. 이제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또. 다 담을 수 있는 산하고 플레이트 집하고 초가집하고 새마을운동과 행복. 재밌었어. 박정희 기념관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어, 완전 테마파크네.